진짜 누나가 주인이에요?
내가 겨우 이딴 데 주인 할 사람아 보여? 알바야.
오지 마! 가라!
실제로 제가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문방구들을 많이 찾아가고,
사실 요즘에는 펜시점이나 마트 같은 데서 구입하잖아요.
제작부, 연출부들이 굉장히 열심히 헌팅을 해줬고요. 정말 우연히 좋은 장소를 찾아냈고 리모델링을 했는데 답답한 도시 건축물들이 많이 가로막혀 있어서 하늘이 잘 안 보이는데 파란 하늘이 이렇게 많이 보이고,
지방에서 올로켈한 영화 거의 없었는데 가깝게 지낼 수 있어서 많은 스태프들 얼굴을 기억하고 있고 정이 된 것 같아요.
확실히 힐링이 됐다라고 느끼는 게 금연도 하고 있거든요.
여배우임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해줬던 것 같아요.
얼굴이 작아 보이게.
강호라는 역할에 활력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사소한 것 하나하나 최선을 다해서 해주신 거에 대해서는 저도 감명받았습니다.
형이라고 해! 어서! 어려웠는데요. 하다 보니까 쉬워졌어요.
모든 스태프들이 멘붕이라 그러죠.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의외성이나 가공되지 않은 도움을 되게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어른들만 있었으면 조금 부족할 수 있었던 씬도 너무나 잘해줬기 때문에 풍성해지는,
그건 진짜 나이에서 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엔지 내면요. 가만 안 놔둘 거래요. 뭐하는 거야? 모두 같이 촬영하고 그래서 좋았어요.
이렇게 많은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현장은 본 적이 없고요. 촬영 전날 짧게는 1시간, 길게는 <laughs> 3시간 이상씩 대화를 합니다. 특별한 경험이었고요. 미나문방구는요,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당신과 나의 <laughs> 이야기입니다.
미나문방구 3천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미나문방구!